열려라 참깨! 나는 열쇠 가지고 가는 걸 잘 잊어버린다.
석인이? 열쇠는 들고 갔어? 아유, 그럴 줄 알았다. 엄마 잠시 나가는데 열쇠는 늘 두던 곳에 꽂아놓고 간다. 알았지?
그래서 엄마는 열쇠를 늘 두는 곳에 꽂아두고 가셨다.
얘는 뭘 맨날 놓고 다녀. 어휴.
사람들은 열쇠를 잘 숨긴다고 생각하지. 그러나 꼭 그렇지는 않다. 보통 이렇게 화분 밑이나 <clears throat> 어? 우유 넣는 곳에 없다. 아니야, 문틈 사이에 있을지도 몰라. <laughs> 어째서 분명 두던 곳에 꽂아놓고 간다고 했는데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오!
늘 두던 곳에 꽂아놓고 간다.
아니, 아들이 매일 열쇠를 두고 다녀서 이번엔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방식으로 바꾸려고 하거든요.
아유, 예, 좋은 생각이십니다.
그러니까 요즘 잘 나가는 걸로다가 하나 추천해 주세요.
오, 손 모양 인식 시스템. 손 모양이라 이거지? 이건 개 모양인가?
실패.
그럼 뭐지? 여우 모양인가?
실패. 실패.
보통 자물쇠가 열쇠를 넣고 돌리는 시스템이면 안구 인식기는 안구를 넣고 돌리는 시스템이죠.
해봐요.
농담입니다, 농담. <laughs>
아니, 진짜로. 우와!
어떠십니까, 사모님?
앵콜 한 번 더!
드디어 비밀번호 키로 바꾸는구나.
아, 다행이지.
그래, 열쇠 그렇게 꽂아두고 다니는 건 너무 위험하긴 했어.
근데 이 비밀번호를 뭐로 해야 할지 모르겠어.
난 비밀번호는 의미 있는 번호로 해.
오, 괜찮다. 안 잊어버리겠는데 넌 어떤 걸로 했는데?
여자친구와 그동안 사귄 날짜 수로 했어.
아, 그 얘기는
아, 맞아.
0000입니다. 아! 비밀번호가 뭐였지? 나는 비밀번호를 잘 까먹는다. 도어락 무쓸모. 분명 엄마가 뭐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7, 7... 아, 모르겠다. 엄마! 아니, 이번에 새로 단 도어락 몇 번 눌러야 열리는 거였지? 아, 왜? 잊어버릴 수도 있지. 예? 72,425번? 오케이, 오케이. 예, 지금 나가는데 외우고 나가려고요.
<laughs> 그렇게 다들 이 비밀번호를 말하다니 어리석기는.
이번에야말로 이 집을 꼭 털고야 말겠어. 72,425, 72,425번. 설마 72,425번을 누르라는 소리인가?
잠시 후.
72,421번, 72,422번, 72,423번, 72,424번. 드디어!
한 번.
조금만 더 하면 됐는데.
나는 정말로 비밀번호를 자주 잊어먹는다. 신문만 갖고 얼른 들어가야. 정말 자주 잊어먹는다. 이 타이밍에 옆집 여자가 나올 줄이야. 이대로 들킨다면 안 돼. 동네방네 소문나게 할 순 없어.
어?
아, 예쁜 투피스를 입었는데 구두가 없네.
뭐지?
속았다! <laughs> 새로 산 정장 반바지인데 괜찮은 것 같은데요. <laughs> 살았다. 제발 열려라, 열려. 아니 왜 또 다른 도어락으로 단 거야? 내가 이렇게 자주 비밀번호를 잊으니 도어락은 계속 신형으로 바뀌고 있다. 아, 뭐, 또 바꿨다고요?
신형으로 바꿨어, 오늘. 지금 집이니?
아니, 지금 엘리베이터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아, 그냥 벨 누르지 말고.
우와, 안구 음성 인식이 되나봐.
그거 신형이라 설명이 복잡해. 가까이 대고 너라고 말해.
조석이다.
왔다고 말해.
내가 왔다.
집에 들어간다고 말해.
집에 들어간다. 야!
집에 아빠 있어. 열어줄 거야.
이 녀석 지능이 날이 갈수록 떨어지는 것 같아.
아, 전혀 자연스럽지 못해요. 어쩌지? 화장실이 급한데 집 비밀번호를 까먹어서 곤란할 때도 있다. 갑자기 신호가! 아, 안 받아. 누구 도와줄 사람 없나? 큰일이다. 큰 게 나오려고 하는데 집 비밀번호를 까먹었어. 어우.
난 그럴 때 아래층 아무 가게나 가서 거기 물건 사는 척하면서 화장실 썼어.
아, 이런 방법이. 아. <laughs> 고마워. <laughs> 아무 가게에 들어가 거기 물건을 사는 척한다. 저 물건 좀 보려고 왔는데요.
아, 잘 오셨어요. 어떤 물건을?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빠르게 살 수 있는 걸로.
그래도 어느 정도 견적이 나와야.
아, 상하수도 시설 잘 된 곳이면 다 상관없어요. 빨리!
자, 어때요? 이 가격에 이런 물건 보기 힘들어요.
그렇군요. 화장실 좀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이쪽입니다.
<laughs> 고마워요.
음?
물건 사는 척하면서 화장실.
나와! 대체 뭘 싸는 거야? 나오라고!
비밀번호를 잊어버려도 임기응변만 있으면 무엇이든 해결할 수 있다.
야, 나와!